안녕하세요. 동동바다TV입니다. 오늘은 강릉이 아니고 동해 어달리입니다. 네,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여기는 동해 어달리입니다. 네, 밑에 너무 멋있어요. 지금 한 3분 지나갔는데요. 한 7분 정도 더 있겠습니다.
네, 여기는 강릉이 아니고 동해입니다. 오늘은 동해 어달리입니다. 조금 전에 지나간 기차가 정동진 가면은 일출 볼 수 있어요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동하다가 지금 아침에 이동 중인데요. 이동하다가 여기 어달리에서 찍게 됐습니다. 저도 여기 처음인데 되게 이쁘네요. 네, 밑에는 돌 있고 저기 저 옹돌옹돌한 돌, 네, 바닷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돌도 많이 있고 저 안에 방파제 같은 것도 돼 있어요. 네, 박난갱님 오셨네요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해요. 제가 요새 잘 그걸 제대로 못해서 불량스럽습니다. 죄송해요. 네, 오늘은 제가 동해로 저기 올 일이 있어갖고 아침 일찍 집에서 5시 몇 분에 나왔어요. 나와갖고 뭐 다른 걸 좀 보고 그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네, 여기는 동해에 있는 어달리예요. 어달리라고 하는데, 네, 이 동네가 지금 너무 멋있어요. 네, 이 주변으로 집들도 좀, 뭐 지어지고 저 밑에 가면 또 제비골이라고 있거든요. 네. 그리고 저 아래 그 옛날에 연속극 상속자들인가? 거기 저기 촬영도 했었어요. 근데 지금 현 상태로는 바다에 해를 볼 수 있는지는 모르는데 저는 한 2분 정도, 한 1분 정도 있다가 오늘은 종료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실 여기는 배도 많이 있는데 오늘은 예, 좀 시간이 그거 해서 그랬는지 큰 배가 잘 안 보이고 작은 배들은 좀 있어요. 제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이는 저 배예요. 저 뒤에도 배가 보이고 여기는 동해항에는 배가 많이 있어요. 네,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방랑객님 감사합니다. 저는 종료하겠습니다. 네, 즐거운 주말 되세요.